저는 매씽에듀를 오기 전에는 다른 학원 다닐 때는 수학 개념에 대한 제가 지식이 없었고, 그리고 주어진 문제를 푸는 데만 급급했었는데, 그리고 문제를 풀 때도 근거를 갖고 풀기보다는 그냥 감대로 대충 찍어서 푼 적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수학에 대해 자신, 자신감도 많이 떨어졌고 수학에 대해 고민도 되게 많이 생겼던 게 제 문제점이었습니다. 일단은 선생님께서 너무 개념 설명이랑 문제 풀이도 되게 잘 설명해 주셨고, 그 후에 바로 복습을 해주니까 어려웠던 부분도 다시 알 수 있었고, 제가 평소에 부족했던 개념도 다시 잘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일 대일 클리닉 시간을 통해서 여러 문제도 풀고 제가 직접 서-, 설명함으로써 그 문제와 개념을 마스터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수학에 대한 자신감도 생겼습니다. 어, 우선 수업 직후에 여러 문제를 바로 복습하다 보니까 여러 개념과 문-, 문제를 이해할 수 있는 게 저는 가장 좋았고, 또 일 대일 클리닉 시간을 가져서 충분한 시간을 갖고 개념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고, 어, 여러 개념과 문제를 복습하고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 이 학원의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. 공부하느라 많이 힘들 텐데, 어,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 좀 더 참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, 아직 열심히 안, 안 해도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면 되니까 늦었다 생각하지 말고 빨리 했으면 좋겠고, 매씽에듀를 다니면서 주어진 숙제랑 복습 최대한으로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